자, 두 번째 볼 작품은 잉여인간. 지금 이제 현대소설이 아마 두 편인가 남았을 거야. 이거 뒤에 뭐가 있더라? 불신시대가 남았나? 뭐 아무튼 간에. 자, 뭐 이거 한 3만 번쯤 얘기했으니까. 근데 뭐 오늘 처음 온 친구들 있고 해서 한 번만 더 점검을 하자면, 어쨌든 소설 지문은 우리가 보는 장면이 나온다 안 나온다? 안 나올 가능성이 높다. 물론 반걸치기 정도는 할 수 있을 거야, 그치? 근데 안 나올 가능성도 있으니까 뭘 중심으로 판단하자? 맨날 얘기하는 거 인물, 사건, 배경, 그리고 중심 갈등 중심으로 큰 축만 이해를 해놓고, 지금 만약에 이 작품이 연기로 등장을 했을 때 내가 봤던 지문 중에서 어디를 얘기하는 것이며 여기서 중심이 되는 내용은 이런 것이었지라는 걸 떠올리는 거랑 전혀 모르겠는 거랑은 다르다라는 말씀을 드렸다는 걸 생각하시면서 일단은 작품의 전체적인 틀을 한번 가져가 보도록 합시다. 자, 보조자료의 41페이지를 먼저 넘겨주세요. 보조자료 41페이지를 보시면 전체 줄거리랑 인물 구조도가 나와 있을 겁니다. 참고로 여기서 선생님 저 잉여인간이라는 작품을 처음 봤어요 하는 사람들은 반성하셔야 되고, 기출에 등장했던 작품이며 수특에 여러 차례 나왔던 작품입니다. 이 작품. 그래서 선생님이 못 넘기고 있는 거야 지금. 선생님이 중간중간 필요 없는 작품 건너뛴다고 했었잖아. 근데 거의 못 건너뛰고 있지 않냐? 어쩔 수 없어. 다 중요해. <laughs> 선생님 입장에서는. 자, 아무튼 예, 이 작품의 배경 얘기부터 먼저 좀 해놓고 갑시다. 참고로 이 작품 같은 경우에는 전쟁 직후에 뭐랄까 전쟁이 났어. 방금까지 전쟁 중이었고 막 포탄 날아다녔어. 그럼 전쟁이 끝났단 말이야? 그럼 이제부터 모든 삶이 다 괜찮아지는 거야? 아니지? 그치? 고된 삶을 살고 있는 사람들의 모습이 등장하는데, 그래서 기본적으로 전쟁 직후, 그러니까 다른 말로는 전후 소설이라고 부르고, 이 전후의 삶에 대해서 비판적으로 바라보는 작품인데, 중요한 건 이 작품의 특징, 뭔가 양심과 혹은 정의의 상징 같은 주인공이 등장해요. 하지만 이 주인공은 현재의 삶에 무난하게 적응하는데 실패합니다. 계속 힘들고 고되고 괴롭죠. 그리고 이러한 주인공 옆에 있는 다른 두 친구들의 모습을 통해서 현재 사회가 이들을 얼마나 올가매고 있는 것이며 얼마나 부조리하게 흘러가고 있는 것인가를 생각해보게 만드는 작품이다라고 일단 큰 전제는 깔아놓고 시작했으면 좋겠어. 오케이? 자, 그래서 기본적으로 우리 주인공을 여기다 써놓고 시작하자. 주인공은 만기라고 하는 친구입니다. 그리고 그냥 옆에 써놓을게. 아까 써놨던 그 단어 다시 한번. 양심과 정의로운 친구예요. 자, 가봅시다. 그리고 나서 나머지 인물 구조들을 계속 이어서 드릴게요. 자, 전체 줄거리를 읽을 겁니다. 치과 의사인 서만기의 병원에는 그의 중학교 동창인 최익준과 천봉우가 매번 찾아옵니다. 자, 이걸 어떻게 그릴까?
이렇게 쓰자. 익준이라는 친구가 있고 봉우라는 친구가 있어요. 자, 이쪽은 치과 의사입니다. 그럼 어쨌든 전후 상황이라고 할지라도 의사는 필요한 존재이므로 먹고 사는데 큰 문제는 없을 거야. 그치? 생각해봐. 만약에 전후 상황이면 선생님은 당장 큰일 난 거야. <laughs> 누가 돈 내면서 공부를 시켜. 당장 먹고 살기도 힘들어 죽겠는데. 그런 거 아니야. 당장 이제 생활전선에 뛰어들어야 되는 입장이 되는 거겠지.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하지만 의사라는 직업은 어쨌든 무조건 필요해. 그래서 지금도 의사가 일빵이잖아. 왜 의치안이라고 얘기하는데 <laughs> 1번이거든. 아무튼 간에 의사인 만기. 자, 근데 중요한 건 중학교 동창들이 지금 뭐 한대요? 찾아온답니다. 30대거든요. 나이 30대면 사회생활 빡시게 해야 될 나이 아니야? 근데 지금 뭐 하고 있어요, 얘들은? 둘 다 백수예요. 아니, 백수라는 표현도 좀 오버스럽다. 일자리를 찾지 못한 청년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냥 친구들 집에, 친구들 의사의 병원에 놀러 오는 겁니다. 이때 익준은 간호원 홍인숙보다 여기다 요렇게 연결시켜요. 인숙이라고 하는 간호원이 있고요. 미리 말씀드리자면 이 간호원인 인숙은 만기를 마음속으로 사모하는, 그러니까 순수한 사랑의 의미. 난 저 남자랑 어떻게 좀 해보고 싶어. 그건 아니에요. 왜냐면 얘도 아내가 있거든요. 아내는 따로 있습니다. 아무튼 간에 저 남자를 어떻게 좀, 잠깐만, 이건 잠깐만, 지금 등장시킬 얘기가 아니야. 아무튼 이 사람을 물심양면으로 돕고 싶어하는 순박한 소녀 같은 느낌으로, 소녀 감성으로 존재하는 인물인데, 아무튼 이 두 사람의 입장에서는 간호사 병원에 가면 예쁜 여자가 이렇게 막 간호하고 돌아다니잖아. 그리고 하면서 그냥 놀러 가는 겁니다. 그 얘기하는 거예요. 아무튼 익준은 간호원 홍인숙보다 먼저 병원에 나가서 청소를 돕는 일이 많았고, 그런 후에는 늘 사회의 부조리를 닮은 신문기사를 보며 분노합니다. 오케이, 중요한 속성 나왔어요. 자, 익준이라고 하는 존재는 뭐냐면 불의와 부조리에 대해서 저항적인 인물입니다. 오케이? 근데 문제는 현대, 이들이 묶여있는 현대 사회라는 조건은 전부 다 부조리로 가득해 있거든. 참고로 우리가 오늘 보게 될 작품이 공교롭게도 둘 다 사회 부조리에 대한 얘기를 하는 작품들이라서 좀 연결해서 헷갈리지 않도록 구분을 해주실 것 생각해 주시고, 아무튼 익준은 그래서 쉽게 말해서 들이대는 성격이야. 조직에 적응하기가 쉽지 않겠지. 일자리가 얘 한 번도 없었다? 그건 아니에요. 근데 일자리 가면 조금만 지나면 사건 사고 때문에 휘말리고, 또 뭐 사장이랑 싸우고 부장이랑 <laughs> 싸우고 관리 직원이랑 싸우고 이러면서 계속 들이받다가 나가는 사람입니다. 자, 어쨌든 간에 그래서 분노하는 사람이었고, 중학 시절 재기발랄하고 야심가였던 봉우는, 잘 봐봐. 중학교 때는 재기발랄하고 야심가라고 했었어, 그치? 근데 이 봉우는 지금 뭐냐면 전란통에 가족을 몽땅 잃고 매사에 무기력한 사람이 되었어요. 자, 이쪽은 뭐냐? 키워드는 무기력입니다.
지금 각자의 정의 키워드들이 보이죠? 정의로운 주인공, 그리고 저항하는 인물 하나, 무기력한 인물 하나. 그래서 이쪽의 특징은 뭐냐면 아내에게 의존적이 돼 있어요. 실제로 아내가 돈이 됐다 많거든. 복부인이거든. 돈 좀 굴리는 여자거든. 그래서 이제 삶의 희망을 잃어버리고 그냥 힘없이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봉우는 아내에게 경제적으로 의존하며 간호인 홍인생을 짝사랑해서 병원에 앉아 그녀를 쳐다보거나 앉아서 낮잠을 잡니다. 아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알겠죠? 아, 그렇다고 이게 무슨 불륜극이나 그런 건 아니에요. 계속. 자, 문벌 있는 가문에서 구김살 없이 태어난 곱게 자란 만기는 수려한 외모, 기품 있는 태도. 그치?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런 거야. 정우성 페이스인데 <laughs> 성격도 너무 좋고 젠틀한 데다가 병원 의사이면서 경제적 능력도 있어. 많은 인들이 좋아하는 타입인 거야. 그치? 그런데 지금은 치과 의사로서 실력도 좋으나 병원 시설이 초라해서 손님을 많이 뺏긴 상황. 경제활동이 비범하나 행실이 좋지 않은 봉우의 처는, 자, 여기서 봉우의 처라는 인물은 빨간색으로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봉우의 처가 있어요. 이 처는 부조리를 대표하는, 부조리? 행실이 적지 않은 부유한 그런 인물입니다. 그래서 이 봉우의 처가 뭐냐면 저 만기가 마음에 들어. 오케이? 어떻게 해보고 싶은 거야. 자, 그래서 봐봐. 만기 병원의 건물주인데요. 그쵸, 주님입니다. 그래서 <laughs> 가난한 치과인 의사인 만기를 마음에 두고 있다가 어느 날 병원 건물과 시설에 관한 일에 논의하는 일이 있다면서 만기를 불러보낸 후에 이 봉우의 처는 시설 좋은 병원 시설을 갖춰준다고 하면서 돈으로 뭐합니까? 유혹을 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주인공 만기 씨는 여기에 넘어갔을까요? 안 넘어가죠. 정의와 양심을 대표하는 인물이라니까. 절대 넘어가지 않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때 처는 이제 열받기 시작하는 거겠죠? 어? 나한테 이런 남자 네가 처음이야 이런 기분이겠지? 그러면서 짜증나겠지? 가자. 이때 만기의 병원 대합실로 익준의 아들이 아빠를 찾기 위해 찾아옵니다. 지금 우리가 보는 장면이 여기입니다. 익준에게도 이제 똑같이 처가 있고요. 다들 아내가 있어요. 근데 이 아이가 찾아와서 아빠 찾으러 왔대. 평소에는 이 친구가 그냥 집에 우리 병원에 와서 막 일도 도와주고 종종 그러니까 그냥 친구가 그러려니 하는 법이었는데 아들 얘기 들어보니까 그게 아닌 거야. 만기는 아이를 통해 익준의 어려운 형편을 알게 됐어. 그러나 만기 역시 대가족에 동생들 학비까지 다 내야 되는 형편으로 어렵게는 매한가지. 그래서 지문 속에 이런 표현이 나오죠. 기적 같다고요. 참고로 이 만기 한 명에 얘네 가족과 얘네 친척들과 아내의 가족과 아내의 친척들이 다 묶여 있는 거야. 혼자서 한 20명 부양한다고 생각하면 돼. 왜냐? 돈 나올 데가 얘밖에 없으니까. 그리고 그걸 자기 스스로 기적같이라고 생각해요. 아무튼 간에 자, 그렇게 해서 어려워하는데 내 절친 익준이가 요즘 힘들구나라는 걸 인지했어. 도와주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아. 근데 돼, 안 돼? 안 된다는 거야. 자, 그래서 게다가 익준은 부정이나 불의를 보이면 참지 못하는 성격 아까 말씀드렸죠. 그래서 직장을 다녀도 오래가지 못해 형편이 나아지질 않죠. 만기가 봉우철을 만나고 얼마, 얼마 후에 봉우철은 자신의 유혹을 거절한 만기에게 병원 시설을 다른 사람에게 팔기로 했으니 꺼져! 라고 일주일 안에 꺼지라고. 말도 안 되죠.
편지를 보냅니다. 그리고 만기와 인숙, 봉우는 병원이 없어질 수도 있다는 생각에 모두 충격에 빠졌죠. 참고로 봉우의 아내가 이 병원을 없애겠다는데 봉우는 지금 무기력한 존재야, 그치? 아내에게 뭐라고 말할 수 있는 처지가 안 되고, 만기도 만기 나름대로 돈이 없고요. 익준이야 뭐 지금 당장 집안이 엄청 힘들어하는 건 누가 다 파악한 거잖아. 자, 대책이 없는 그런 상태야. 자, 그러던 중 익준의 아이가 병원에 또 찾아왔습니다. 익준의 아내가 죽었다는 말을 전해. 엄마가 누워서 아무것도 안 해요. 막 이렇게 얘기한 거야. 죽었어요. 아내의 사망. 자, 그래서 중요 사건. 첫 번째, 봉우 처의 유혹과 횡포. 두 번째 사건, 익준의 처의 사망. 오케이? 처가 사망을 하고 이때 익준은 며칠째 인천에 있는 공사판에 가서 집에 들어오지도 못하고 병원에도 오지 않은 상태야. 즉 연락이 두절돼 있는 상태죠. 지금 상태로는 왜 연락이 끊겼나요? 아내를 버린 건가? 그거 아닙니다. 참고로 전후시대예요. 삐삐조차 존재하지 않던, 그쵸? 그런 시대입니다. 만날 약속은 어떻게 잡았냐고요? 몇 월 며칠 몇 시에 만나자고 편지를 하거나 미리 정해진 약속을 지키는 수밖에 없는 거야. 참고로 그래서 옛날에는 예를 들어 맥도날드 앞에 있는 신호등 앞에서 만나요 라고 하면 거기서 2시간 3시간도 기다리는 게 예사일거였던 적도 있었어. 우리 때는 그랬다? 지금은 안 오면 1분 후에 바로 연락 오잖아. 그지? 너 왜 안 오냐고. 지금 시대가 많이 바뀌었죠. 그러던 시대가 있었는데. 자, 아무튼 간에 아직 오지 못했고, 자, 만기는 이제 상을 치러야 되니까. 그치? 사람이 죽었는데 상을 치러야지. 그래서 돈을 마련해야 되는데 나도 돈이 없다니까. 그래서 뭐 하는 거야? 봉우의 처에게 장례 비용을 요청하기 위해서 병원을 나서는데, 인숙이 그동안 자기가 모아둔 돈으로 병원을 새로 개업하자는 말을 하며 눈물을 흘립니다. 되게, 그러니까 이거야. 병원 새로 개업하는데 80만 원 정도 든대. 참고로 요즘 만으로 치자면은 그 80만 원에 한 몇 배를 해야 될까? 한 12억 정도, 나 사실 잘 몰라서 얼마 든지 잘 몰라서 아주 큰 돈이야! 그 당시 기준으로는. 오케이? 전후 상황이라는 걸 생각해. 80이 드는데 자기가 그동안 월급 받은 거 단 한 푼도 안 빼고 다 모아놨대, 자기는. 그래서 50만 원을 대줄 거고 또 내 삼촌이나 내 가족들에게 수소문해서 30만 원도 더 융통해 보겠다. 내가 돈 대줄게요. 제발 의사하세요. 이 사람의 인품에 대한 존경입니다. 그래서 하는데 만기 입장에서 그걸 덥석 받겠어? 얘 것도 안 받았는데? 제일 쉬운 방법도? 그죠? 안 받습니다. 받지 않고 대답을 유보하고 일단 걸어 나서서 누구를 찾아가? 봉우의 처를 찾아가. 참고로 이때 여러분들 이 장면 특정이 있어서 좀 봐야 될 거야. 이때 이 심리 싸움이 미묘하거든. 봉우의 처는 처음에는 만기가 보자고 연락했을 때 그럼 그렇지 넘어가네 하면서 기분 좋게 나와요. 근데 이 만기가 봉우를 데리고 왔어.
뭐야 저 새끼. <laughs> 뭐 아닌 것 같은데? 하면서 이제 느낌이 세지죠? 그러면서 이 만기한테 비아냥거리는데 그래서 무슨 일로 오셨냐고 물어보니까 당연히 아, 또 다른 친구인 익준의 아내가 죽었다. 병원비, 아, 뭐, 그 장례비를 마련해야 되는데 돈 좀 빌려달라. 분명히 그 다음에도 갚을 방법은 있을 거다. 제발 빌려달라 부탁했던 거고, 선은 그래서 두 장이면 되죠. 아니 다섯 장이면 되죠. 하면서 팍 내줘요. 돈. 장난 아니죠? 재력이. 그러면서 이제 만기한테 확정타를 날리는 거지. 너 나의 손을 거절했고 나의 유혹을 거절했으니까 너는 이제 꺼져. 라고 하면서 냉혹하게 돌아서게 되는 겁니다. 자, 아무튼 간에 그래서 확실한 대답을 미룬 상태에서 만기와 봉우는 봉우의 처에게 빌린 돈을 빌려왔고 익준의 아내 장례를 치렀고 장지에서 내려오는 길에 익준을 만나면서 작품이 마무리가 돼. 그리고 이때 익준은 자신의 아내가 죽은 줄 알았다 몰랐다? 몰랐어요. 장례가 끝난 다음에 도착한 거야. 그리고 이때 그 비극성을 심화하는 장면이 좀 있어. 그 장면도 이따가 지문 속에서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일단은 선생님이 지금 보조자료에 42페이지를 잠깐만 체크해 줄래? 42페이지 보면 여기 지난 예전에 나왔던 수능 특강에 있는 지문을 가져온 겁니다. 눈치채셨나요? 올해 수능 특강 아니고 이건 지난번 수능 특강이야. 그래서 이 두 개의 장면을 겹쳐서 좀 이해해놓고 봐주셨으면 좋겠고, 참고로 그 마지막에 그 비극적인 장면을 한 번만 살펴보고 결론부터 먼저 보고 우리 본문 부분의 특성을 볼게요. 어디로 넘기시냐면 43페이지부터 가봅시다. 43페이지의 아랫단 아, 아버지다부터 찾아볼게요. 작품의 비극성을 심화시키는 장면입니다. 자, 지금 방금 장례가 끝났어요. 산에다 묻었고요. 이제 모두 모여서 정리하고 있는 중이었어. 아, 아버지다! 소리를 질렀다. 그러자 익준은 멈칫 걸음을 멈췄고 이쪽에서들도 일제히 그리로 시선을 보냈다. 익준은 머리에 상처를 입은 모양이었다. 뭘 상징하는 거야? 그도 힘겹게 일하고 있었던 거야. 돈을 벌기 위해서 상처를 그냥 붕대 감고 해버리는 거지. 붕대투혼이라고 하지 않나? 한 손에는 아이들 고무신 코숭이가 비죽이 보이는 종이꾸러미를 들고 있었다. 뭐예요? 그래 돈 벌어서 가족 지키고 싶었던 거잖아. 우리 애들 신발 사주고 싶었던 거야. 그죠? 그는 무표정한 얼굴로 이쪽을 향하고 꼼짝하고 서 있었다. 석상처럼 전면 인간이 느껴지지 않는 얼굴이었다. 뭐 한 거야? 충격받은 거지. 그랬을 줄은 몰랐던 거거든. 에휴, 차라리 쓸모없는 저 따위나 잡아가지 않고 염라대왕도 망발이시지 하면서 익준의 장모는 사위를 바라보면서 그렇게 중얼대고 인제야 눈물을 질끈거렸다. 그러니까 지금 장모님도 대놓고 욕을 하고 있는 중이야. 너 같은 쓰레기가 죽었어야 된다고. 그죠? 익준의 장모는 눈물을 질끈거렸고 그래도 아이들이 제일 반가워했다. 7살 먹은 마지막 막내 아이는 아버지 하면서 부르고 쫓아가면서 매달린 다음에 뭐라고 말하냐면 아버지 나 새 옷 입고 자동차 타고 산에 갔다 왔다 하면서 어린 것이 자랑스레 삼복자락을 쳐들어 보여도 익준은 장승처럼 선채 움직일 줄을 몰랐다 하면서 끝나는 거예요. 이 장면이 작품 엔딩 장면.
뭘 보여주는지 알겠죠? 아무튼 이 작품의 궁극적인 목표는 전쟁 직후의 부조리하고 비극적인 사람들의 삶의 모습을 다양한 인간 군상을 통해서 보여주려고 했다라는 정도로 이해해 주시면 되는 거야. 이때 이 인간 군상이라고 하면 양심과 정의를 지키면서 산다고 해도 답은 없고요. 거기에 저항한다고 생각해도 답은 없고요. 그렇다고 아무렇지도 않게 그냥 힘 빼고 살아도 답은 없는 거야. 모든 사람이 답이 없는 상황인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오케이? 도덕을 지키려고 해도 안 되고 안 지키려고 해도 안 되고 포기해도 안 되는 거야. 그냥 아무것도 안 돼. 그런 게 바로 당시 사회였다는 것을 비판하고 싶었던 거지. 됐나요? 작품의 주인공들 중에서 잘된 사람 있냐고? 한 명도 없어요. 그죠? 자, 그런 특징이 있다는 걸 염두에 두시고 나서 어디 가니? 자, 이제 본문의 특징을 살짝 몇 가지 구절 보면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수특에 나와 있는 지문 부분 잠깐 볼까요? 자, 34페이지로 넘어가세요. 페이지 잘 따라오세요. 자, 보조자료 34페이지 보면 질문이 이렇게 시작하고 있을 겁니다. 그래, 너희 병원은 어떻게 알았니? 자, 갑자기 이렇게 시작했어요. 그러면 아, 병원이 아직 있는 장면이었고, 그치? 병원에서 누가 대화하는지 찾아내시면 되는 거잖아? 접대에 아버지하고 돈 꾸러 왔었어요. 돈을 꾸러? 여기를? 네, 아버지가 엄마하고 무슨 얘기하다 울었어요. 그리고 나 데리고 여기까지 왔댔어요. 그래서 돈은 꾸어 갔니? 아니요, 나보고 길거리에 서서 기다리라고 해서 한참이나 이 앞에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아버지가 나와서 그냥 돌아가라고 했어요. 그러면서 저녁에 돈을 마련해갖고 돌아갈 테니 집에 가서 엄마 보고 조금만 더 참고 기다리라고 했어요. <laughs> 개인적인 의견인데 애가 너무 똑바로 제 얘기를 똑바로 잘하지 않냐? <laughs> 너무 애답지 않은 너무 좋은 말을, 아니, 멋진 말을 쓰고 있는 중인데. 아무튼 지금 이 장면은 뭘 보여주는 거야? 익준의 성격을, 그치? 어린 아이의 대사를 통해서 파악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장면입니다. 맞나요? 오케이. 아이는 사건의 전체적인 양상을 보지 못합니다. 엄마랑 아빠랑 대화하다가 울었다. 그리고 아빠가 돈 꾸러 간다고 했었다. 근데 나보고 그냥 가자고 했다. 그리고 참고로 이 말을 듣고 있는 상대방이 만기는 만기예요. 그런 사실을 전혀 알지 못했다. 그러면 뭐야? 사건을 우리는 뭐 해야 되는 거야? 종합적으로 추론해야지. 자, 이런 게 바로 서술상 특징 요소잖아. 그치? 어린 아이의 발화를 통해서 우리는 사건을 뭐 해야 돼요? 재구성하는 겁니다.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예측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지. 실은 아마 아내가 아팠을 거야. 돌아가셨잖아요. 그치? 익준 아내가 아팠을 것이고 병원비가 필요하거나 그랬겠지. 그리고 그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돈을 끌어왔겠지만 차마 이 친구의 상황이 뭔지 뻔히 잘 알고 있는 그 절친의 입장에서는 차마 그런 말을 꺼낼 수 있었다 없었다? 없었다. 라는 게 확인되는 거죠. 그리고 그걸 나중에 알게 된 겁니다.
만기는 지그시 눈을 감았다. 마음이 복잡하거나 괴로울 때 하는 버릇이었다라고 돼 있어. 자, 이런 구절을 그래서 밑줄 쳐져 있는 게 보이시죠? 지금 이 장면도 또 서술성 특징이 나타나는 장면입니다. 두 번째예요, 벌써. 이건 뭐죠? 서술자가 인물의 버릇에 대해서 평가하고 있는 중이잖아. 아, 이 버릇은 이럴 때 나타나는 거지요. 라고 하면서. 맞나요? 마치 다큐멘터리 해설위원처럼 배가 고파진 퓨마는 <laughs> 사냥거리를 찾기 시작합니다. 이런 거랑 똑같은 거야. 같은 거야, 그냥. 오케이? 서술을 좀 하는 거 이해하시고. 계속 옷이라고는 언제나 탈색한 서지 군복 바지에 퇴색한 해군 작업복 상의만을 걸치고 다니는 익준의 몰골이 감은 눈을 눈앞을 스치고 지나갔다. 그러면서도 익준은 병원에 와서 돈을 꾸어달라고 단 한 번도 손을 내밀어 본 적이 없었다. 뿐만 아니라 그는 단 한마디도 딱한 집안 사정을 입 밖에 비춰본 일조차 없었다. 만기도 그의 가정 형편이 그렇게까지 말이 아닌 줄은 모르고 있었다. 라고 말하면서 쭈루룩 얘기가 나오기 시작하면서 그 다음은 익준인의 힘겨운 삶에 대한 얘기가 나오고 있을 겁니다. 굳이 다 읽진 않을게요. 오케이? 그런 상황들이 있다. 라고 보시면서 지금 여기서부터 나오는 장면들은 이제 익준에 대한 얘기일 거야. 그리고 그 익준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결론적으로 뭘 보여주고 싶었던 거지? 인물의 성격을 제시하고 있는 거고, 그 성격은 선생님이 다 말씀을 드려버렸죠. 불의와 부조리에 저항하는 인물이었다. 이거 다 설명되어 있는 거니까 넘어갑니다. 자, 그래서 지금 최근에 가장 마지막으로 이 익준이 생각했던 건 뭐냐면, 지금 외국인들이 전후에 누가 득세했죠? 미 군정시대였죠. 그죠? 우리나라에도 미군이 우리나라를 통치했던 시절이 짧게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미군정 시대에는 외국인들이 자꾸 들어오는데 그 사람들이 우리나라에서 물건을 안 산다고. 왜? 거짓말들이 너무 많아서. 지금 사회가 부조리로 덩어리라고. 오케이? 참고로 이때 배경으로 제시된 사회 현상, 외국인들이 들어오는데 그 외국인들이, 아, 이거 정확하게 근거 잡아드릴게요. 페이지는 어디냐면 35페이지 끝에서 세 번째 줄, 아니다, 네 번째 줄 정도로 보실까? 자, 바로 따라오세요. 그 외국인들이 대부분 식료품이나 일용품 같은 것을 도쿄나 홍콩에서 주문했은데요. 아니, 그러면 한국에 있는 사람이 한국에 있는 물건 안 쓰고 굳이 외국 물품을 수입해서 사용하는 이유는 심지어 손실이기도 하고 불편하기도 이를 데 없지만 한국 상인의 물품을 그 가격이나 질에 있어서 도무지 신용을 할 수가 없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사회의 외국인이 외국 물품을 사용하는 장면을 통해서 결국에는 이것도 뭘 보여주고 싶었던 거야? 사회의 부조리함을 보여주고 있는 거지. 똑같은 말 아니야, 이것도. 그치? 그래서 이 두 개가 맥락이 형통한다라는 거 체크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상황에서 내가 정의롭게 뭔가 신실한 기업을 한번 만들어 보겠다 하면서 이제 투자처를 찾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던 거죠. 하지만 뜻대로 안 됩니다. 부조리만 보면 들이받아버리는 사람이라서요. 성공할 수 없어. 자, 그러면서 참고로 그 뒤에 장면은 미스 홍인숙이에요. 홍인숙이 돈을 내겠다고, 자기가 병원 차리는 비용 만들어 보겠다고, 제발 같이 일하자고 말하는 중이지만 우리 만기는 그냥 교과서 같은 사람이야. 그래서 거절하고 있는 그런 장면이고요.
자, 쭈루룩 넘어가서 참고로 그 뒷장면도 여러분들 방금 보여드렸던 그 수특 후반부에 실려있던 내용이 이어져 있다는 것만 생각해 주시고 넘어가면 됩니다. 그냥 읽어만 주세요. 선생님이 지금 시간 관계상 다 읽진 않지만 여러분들은 꼭 읽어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 알고 있죠? 근데 읽고는 있는 거 맞지? 그러라고 주는 거는 화장실에 꼽아놓고 <laughs> 한번 책상에 꼭 꼽아놓고 한번 읽어보셔야 됩니다. 내가 아는 장면이 많을수록 유리해지는 건 사실이니까. 자, 어쨌든 여기까지 해서 지문의 스타일이 어떤지 한번 확인해 봤습니다. 기본적으로 소설에서 시험에 낼 요소는 뻔하죠. 그치? 인물, 사건, 배경 중에서 최소 두 가지 이상의 요소를 끄집어내가지고 A가 B하고 있다, C가 D하고 있다 이런 식의 얘기를 한다거나 아니면 A라는 공간과 B라는 공간, 예를 들어 이 작품 같은 경우에는 그런 거 만들기 좋잖아. 병원이라는 공간과 병원 밖이라는 공간의 어떤 특성. 근데 참고로 이 작품에서 이 병원의 안과 병원의 밖이 모두 공통점이 잡히죠. 부조리로 가득하다는 거. 그죠? 사회적으로는 이렇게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고 내부적으로는 처의 유혹에 의해서 이 병원 자체가 통째로 흔들려버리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다는 거. 재력에 의해서, 부조리에 의해서 사회가 들어가고 있다는 걸 공통적으로 보여주고 있다는 정도. 라는 식으로 뭐 비교점을 찾는 문제 정도 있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문제 스타일이 어떨지 아니까 이런 정도 문제 나오면 룰루랄라 정확하게 읽어주시고 특히 읽을 때 감으로 때려잡는 잡지만 말아주세요. 알겠죠? 근거 찾는 것만 잊지 말고 넘어가도록 합시다. 오케이, 좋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잉여인간이라는 작품 최종 마무리했고요. 참고로 그 뒤에 몇 가지 문제와 함께 참고로 작년 수특에는 이게 개념학습 파트에 실려 있었거든. 그래서 제 개념학습 파트에 있는 내용을 한번 체크해 주시고 선생님도 굳이 안 풀게요. 좀 쉬었다가 뒤에 있는 불신시대 작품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잠깐 쉬어갈게요. 자, 그리고.